안녕하세요. Motorplex 윤수정입니다. 자, 구월 국산차 판매량 아주 재미있는 소식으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구월 판매량의 화두는 싼타페와 쏘렌토의 대결이었죠. 지난 팔월 현대차가 풀 체인지 싼타페로 스타트를 끊고 기아가 일주일 만에 페이스리프트 쏘렌토를 출시했는데요. 싼타페는 공간성에 집중한 모델이었고 쏘렌토는 기존보다 상품성을 더 개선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당시 현장에 나갔을 때 반응으로는 이 싼타페가 쏘렌토를 좀 이기나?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결과는 정반대였어요. 신차 경쟁이 시작된 첫 달, 구월 판매량은 쏘렌토가 싼타페를 완전히 짓눌러 버렸습니다. 심지어 그랜저와 포터를 넘어서 일 위를 차지했어요. 일 위인 쏘렌토의 판매량은 만 백구십 대로 지난달 대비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쏘렌토가 싼타페를 월등하게 앞설 수 있었던 이유를 생각해 봤는데요. 뭐 대중적인 디자인, 밀리지 않는 편의사양, 안전사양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있겠지만 싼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의 부재가 가장 크지 않았나 싶어요. 신형 싼타페는 세대를 변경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친환경차 인증 시간이 조금 걸리죠. 하지만 쏘렌토는 기존 모델을 바탕으로 한 부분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별도의 인증 절차가 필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델을 함께 출시할 수 있었던 거고요. 기존 싼타페와 쏘렌토 모두 하이브리드 모델이 전체 판매량 비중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또 최근에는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한 관심이 다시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구월에는 쏘렌토에게 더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시월 중순부터 출고 계획이 잡혀 있어서 구월 같은 분위기라면 시월 판매량도 쏘렌토가 싼타페를 이겨버릴 것 같고요. 십일월이 되어서야 진검승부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 위와 삼 위는 그랜저와 포터예요. 지난 팔월 대비 소폭 감소해서 그랜저는 팔천백오십구 대, 포터는 오천칠백팔십일 대를 판매했습니다. 포터는 지난 칠월까지 팔천 대 선을 넘기면서 꾸준하게 인기를 견인해 왔는데요. 지난달부터 급격하게 판매량이 줄어들었죠. 그리고 이번 달에도 부진을 면치 못한 모습이에요. 아무래도 포터 이브이가 상용차 시장에 빠르게 진출하고 있고 내수 시장도 이제 사 분기에 들어섰기 때문에 판매량을 회복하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사 위는 스포티지, 오 위는 싼타페예요. 싼타페는 지난달 이천칠백칠십오 대에 그쳤지만 구월에는 오천 대를 넘긴 오천백삼십구 대를 판매했습니다. 육 위는 봉고, 칠 위는 셀토스, 팔 위는 아반떼, 구 위는 카니발, 십 위는 캐스퍼가 차지했네요. 이후에도 현대차와 제네시스, 기아가 이번 달에도 상위권을 장악했습니다. 자, 다만 판매량을 쭉 보면 현대차는 전반적으로 감소 추세를, 기아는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전체 판매량 수치를 보면 현대차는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삼 퍼센트가 줄었고 기아는 사 점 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기아는 주력 모델인 신형 쏘렌토가 선전하기도 했고 또 연식 변경을 거친 스포티지도 출시하고 승용 부문 일 위를 차지한 신형 레이도 최근에 나왔고요. 얼마 전에는 레이 이브이까지 선보였기 때문에 브랜드 관심도가 판매량 증가로 이어질 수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사백 대까지 떨어졌던 이브이 나인도요, 천백육십삼 대로 판매량을 드디어 회복했어요. 케이지모빌리티는 구월에 총 사천육십구 대를 판매했는데요. 전년 동월 대비 육십육 점 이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순위권에는 토레스와 렉스턴 스포츠가 이름을 올렸는데요. 토레스는 천오백팔십사 대, 렉스턴 스포츠는 천사백오십팔 대를 판매했어요. 내수 경기와 추석 연휴 조업일수, 타 브랜드의 신차 출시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나름 선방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케이지모빌리티가 목표로 했던 다변화 전략 측면에서 보면 조금 아쉽습니다. 얼마 전에 이천이십사 년형 토레스를 출시하면서 토레스의 공간 확장형 모델 토레스 밴도 같이 나왔었죠. 토레스 하이브리드 엘피지는 이름을 바꿔서 토레스 바이퓨얼로 출시했고요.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를 국내 브랜드 중 최초로 얹은 토레스 이브이엑스도 선보였어요. 케이지모빌리티가 토레스 기반으로 변형 모델을 내놓는 이유를 깊게 들여다보면요. 이게 다 토레스 판매량을 높이기 위한 거거든요. 근데 그 전략이 내수 시장에서는 썩 구미가 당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케이지모빌리티 현재 내수 소비자들의 의견을 정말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형 토레스는 가격도 기존보다 오십오만 원 내리고 국내 선호 사양들을 모두 기본화했죠. 또 저렴한 전기차를 원하는 소비자를 위해서 가장 먼저 저가형 모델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지난 사월에는 케이지 에스엔씨 특장법인도 설립을 했고요. 상용차 라인업 확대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네, 모쪼록 잘 해줬으면 합니다. 자, 지엠도 구월이 전년 동월 대비 삼십사 점 사 퍼센트 줄었는데요. 총 판매량은 이천육백삼십이 대입니다. 이천육백삼십이 대. 이게 지난 칠월에 트랙스 크로스오버 한 차종으로만 이천팔백 대를 판매했었거든요. 불과 두 달 만에 이렇게 숫자가 확연하게 낮아졌네요. 주요 판매 차종은 트랙스 크로스오버와 트레일블레이저고요. 트랙스 크로스오버도 천사백이십사 대로 많이 떨어졌는데 이 트레일블레이저가 상당히 저조합니다. 오백오십팔 대죠. 이렇게 부분 변경 모델을 출시했는데도 천 대를 넘지 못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가격 때문이겠죠. 신형 가격이 최대 삼백오십이만 원이 올랐어요. 반면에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더 넉넉한 공간을 갖추고도 저렴한 가격을 내세웠습니다. 풀옵을 해도 삼천만 원을 넘지가 않아요. 그런데 트레일블레이저는 삼천 중반이 되죠. 이렇다 보니까 의도치 않게 팀 킬이 되어버린 상황인데요. 두 차종이 시너지를 발휘하기를 원했지만 결과적으로 애매한 포지션이라는 게 이 판매량을 통해서 증명이 됐습니다. 르노는 이번 달 내수 판매량이 천육백오십일 대로 지난달 대비 조금 상승했는데요. 지난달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신차가 정말 시급합니다. 결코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기대하기가 좀 어렵고요. 내년 오로라 프로젝트부터 뭔가 가닥이 잡힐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브이 나인은 회복을 했죠. 그런데 전기차 삼 인방, 아이오닉 파이브와 기아 이브이 식스, 아이오닉 식스 등은 전기차 판매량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어요. 때문에 브랜드에서는 착한 가격을 무기로 한 전기차를 점차 선보이고 있는데요. 현대차는 아이오닉 식스의 일부 트림의 가격을 칠십만 원 낮췄고요. 기아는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레이 이브이를 이천칠백칠십오만 원에 출시했습니다. 자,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전기차 보조금을 최대로 받았을 때 삼천팔백칠십만 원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반응이 생각보다 뜨뜻미지근하죠. 이에 정부가 사 분기 구매 보조금을 육백팔십만 원에서 최대 칠백팔십만 원으로 한시적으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와, 현대차와 기아는 역시 재빠릅니다. 현대차는 아이오닉 파이브와 아이오닉 식스를 각각 사백만 원, 코나 이브이를 이백만 원 할인하고요. 기아는 이브이식스를 삼백이십만 원 할인한다고 발표했어요. 자, 결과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와 아이오닉 식스는 팔십만 원의 정부 보조금을 포함하면 기존 가격보다 사백팔십만 원이 더 저렴해지고요. 이브이식스는 총 삼백팔십사만 원의 할인 혜택에 월별 재고 할인까지 더하면 최대 사백팔십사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구미가 당기기는 하는데 그래도 시급한 건 이 충전 인프라 확보가 아닌가 싶네요. 자, 구월 판매량을 종합해 봤는데요. 기아를 제외한 완성차 브랜드들은 전체적으로 저조한 판매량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사 분기에 들어섰기 때문에 이 내수 시장에서의 침체기를 극복하는 게 관건일 텐데요. 현대차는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본격적으로 출고하고 또 아이오닉 세븐 출시를 계획하고 있죠. 기아는 카니발 부분 변경 모델과 케이 파이브 부분 변경 모델을 기다리고 있고요. 뭐 이외 브랜드들에서는 신차 소식이 들리지 않아서 아쉽기는 하지만 하반기에 나올 모델들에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월이 되자마자 이 자동차 브랜드들이 연말 세일 총력전에 돌입을 했어요. 케이지 모빌리티는 케이지 세일 페스타를 시행했고요. 쉐보레도 빅 페스티벌, 푸조는 삼공공팔 에스유브이 가격을 조정하고요. 기아도 EV nine 토탈 솔루션을 출시했거든요. 굉장히 공격적인 마케팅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번 시월 판매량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